아, 맞네 이게. 조졌다.
이 요도를 처단해주지. 날 탓하지 마라. 이럴 때 하지 마라. 날 탓하지 마라. 탓하지 마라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탓하지 마라.
음, 그냥 가세요.
세계장은 내가 지킨.
그냥 가시고요.
내 검을 더럽히지 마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내가 너의 검을
오, 나이스.
손 좀 봐야겠어.
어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이고 씨, 바로 올게요.
내가 요도의 화신이야.
하나 컷. 두 컷. 우리 편 아주 멋져. 하나 더 있다.
저기다. 내 검을 더럽히지 마.
컷. 아, 배 있네.
내 검을 더럽히지 마.
영겁의 시간이 도래할 것이다.
음, 뒤지세요. 나이스 마무리. 마지막 두 명인데? 저 있다.
난 괜찮아.
왼쪽에 하나 와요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이 요도를 처단해주지.
내가 바로 타고난 전사다.
나이스. 뒤졌다 너. 간다. 아이고 죽이셨네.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.
아 나이스. 따봉.
생각이 따윈 내가 지켜.
역시 폭발화살 개꿀맛.
하지 마라.
어둠이 곧 찾아오리라.
어이, 뭐야.
자득이라고.
컷.
좀, 조금만 더.
컷. 하나 컷 다시. 나이스. 어머 친구야. 뒤지세요 그냥. 여기 저.
오케이.
아야. 음, 쟤 독 맞아서 아파. 어, 아프지? 아프지?
빨리 쳐.
응, 아프지로. 하나 컷.
나이스. 또 있어요.
아, 또 컷.
하나 잡았고.
이거 독이에요, 님들. 어, 독 맞아라.
하지 마라.
와.
독 맞아, 너도.
장갑이 하나도 안 들었는데?
<laughs>
어, 저기 있다, 저. 나이스. 그냥 내가 다 맞아, 그냥. 무슨.
웃어. <laughs>
개웃기네, 이거. 제 데미지가 안 달아야죠. <laughs>
영겁의 시간.
내 시체 먹는다 한 명.
나이스.
제 시체 쪽 하나, 제 시체 쪽 하나.
확인.
이 요도를 처단해주지.
차.
저기다.
응.
이럴 때.
대박.
하나 컷.
하나 컷. 있어요, 저.
하지 마라.
변신!
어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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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변신 튀어.
어, 개피 잡았네.
네, 오른쪽이.
오케이. 혼자?
타고난 전사다.
네.
내려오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내려왔어, 내려왔어.
어, 맞춰서 내려왔어요. 하나 컷.
하나 잡고.
아,
나이스. 또 있다.
하나 더.
파.
가.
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.
어, 독화살 맞아.
나이스.
아.
손 좀 봐요.
<laughs>
내려오세요, 그냥.
아니야, 지금 제가 내려오고 있어요.
어차피 저희가 있으니까. 어, 독댐 맞아.
어,
확인, 확인.
의 시간이 도래할 것이다.
한 마리 먼저. 가.
하지 마라.
두 마리.
확인.
잡았고.
독 발랐고.
뛰었고.
아.
나이스.
우.
하나 더 있어요? 잘한다.
없는 고통이여 전율하라.
우. 한 마리 더.
도망가.
한 마리 더.
또 왔네? 뭐 자판기야 뭐야 지금.
아니, 갑옷이 까지질 않으니까 피업을 해볼 시간이 없네.
아.
<laughs>
<laughs>
빠지시고.
아, 살렸다.
확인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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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뒤에 또 살렸어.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.
모두의 화신.
컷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요. 대검.
나이스.
위에, 위에, 라스트 위에,
잡았다.
아, 저 다운.
라스트.
네, 라스트.
아, 나 체력이 없는데?
언제 살렸지?
계속 그거 노란색으로 살리던데.
음.
피업을 믿어!
아, 안 돼! 피읍! 궁극기.
나이스. 와.
같이 크룹이라. 과연 누가 맞다이 이기나요? 과연 맞다이, 과연?
나이스.
<laughs>
잡았다.
나이스!
나이스!
아, 이거지!
역시 맞다이.
패링!
<laughs>
우!
이거지.
아, 제가 너무, 너무 못했는데?
이거지.
<laughs>
멋있으셔. 백열참 완전 좋아. <laughs>
와, 이거 피읍으로 버틴 거 싫어? <laughs>